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기 캐드 실습 구 주차 삼 차시 학습이 되겠습니다. 자, 삼 차시에는 이차원 편집 보조 명령으로 divide, 즉 객체의 어떤 몇 등분을 표시를 해서 나눌 때, 또는 explode, 즉 블록화되어 있는 객체를 여러 개의 블록 객체를 여러 개의 각각의 어, 다시 나눌 때 사용하는 것이, 분해할 때 사용하는 것이 explode 명령에 대해서 어, 삼 차시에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xplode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explode 명령은 직접 블록이라든가 polyline이라든가 치수, hatching 등에 연결된 도면 요소를 어, 분해하여서 각각의 어떤 도면 요소로 어, 분해시키는, 즉 바꿔주는 명령으로서 어, explode를 할 때는 어, 블록이나 polyline은 개별적인 분해 요소를 분해시키는데 사용이 됩니다. 단 블록을 밀러 명령을 사용했을 경우에는 분해되지를 않습니다. 그 다음 multi insert 된 어, 블록은 분해되지를 않고 블록을 삽입할 때에 엑스와이제트의 값을 변경하면은 역시 분해되지를 않습니다. 자, 블록을 분해했을 경우에 칼라와 라인 타입은 현재의 칼라와 라인 타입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먼저 explode라는 것은 단축키는 X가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분해 객체를 선택하고 엔터 치면은 어, 전체 분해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divide. 어떤 객체를 어, 브레이크나 이렇게 끊지 않고 객체의 등분만 나누, 나누어 표시를 할 때 사용하는 것이 어, 그것은 어, 바로 divide가 되겠습니다. 단축키는 디아이브이가 되겠습니다. 물론 선이나 원이나 어떤 사각형이나 이런 여러 가지 요소를 어, 원하는 개수만큼의 등분으로, 즉 간격으로 표시해주는 명령어가 divide가 되겠습니다. 자, divide 이 표시를 할 때에 표시 문자는 물론 크기가 어, 적정한 어떤 크기로 보여야 되는데 이것이 보이지 않으면 디디피 타입이라는 명령어로 표시하는 어, 이것의 모양이라든가 크기를 변경시켜 줘야 되겠습니다.
Divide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한번 어, 따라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divide를 했을 때에 처음 디폴트는 어떤 이 표시의 그것이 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하더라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디디피 타입이라는 명령을 사용해서 어, 대화상자에서 원하는 어, 이 표시, 포인트 모양을 바꾸는 통상적으로 어, X의 원으로 되어 있는 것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어, divide를 사용해서 직접 이제 어느 것을 분해를 어, 분리할 객체를 어느 것을 할 거냐, 분리를 시키는 게 아니고 그냥 표시만 된다라는 겁니다. 몇 등분, 팔 등분 하시면 팔, 엔터 치면 어, 등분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한 것을 직접 저와 같이 따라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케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케일이라는 어떤 사각형을 하나를 어, 이렇게 그려놓고 이 사각형에서 에스씨 하면 스케일입니다. 엔터를 해놓은 다음에 이 사각형의 객체를 선택하시오 할 때에 이 객체를 어, 클릭해서 선택해도 되지만은 어, 뭐 윈도우로 선택하는 것이 뭐 가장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쭉 끌어서 클릭 이렇게 하면은 선택이 되고 여기서 엔터를 치면은 기준점을 뭐였습니다. 이때에 어, 모서리 부분을 해도 되지만은 위에 위치에서 클릭이 되고 뭐 중간에서 하면 그 자리에서 기준이 돼서 크게 되겠죠. 여기서 클릭 하면은 얼만큼 하겠느냐, 이 마우스 커서를 끌어서 이렇게 어떤 크기를 임의의 크기를 줄 수도 있지만 이것을 만약에 이라는 입력을 줘가지고 엔터 치면 이만큼 이렇게 커지고 어, 이것을 어, 다시 엔터 치면 선택이 되니까 이것을 선택한 다음에 엔터 치고 어떤 요 위치로부터 해가지고 만약에 영 점 오 엔터 이렇게 바로 크게 줄어지겠습니다. 물론 이런 폐곡면 객체도 되지만은 어, 직선의 어떤 이 객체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에스씨 엔터 객체 선택하시오 할 때에 클릭 하고 엔터 치면은 기준점 어디에 이 위치로부터 크기 비율을 얼마나 하겠느냐, 마우스 커서를 이렇게 끌 수도 있지만은 이것을 이, 엔터 두 개로 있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스케일, 브레이크, 브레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레이크는 어떤 이런 원이나 원이나 이런 어, 사각형이나 직선이나 이게 다 되겠습니다. 브레이크의 약자는 비알이라 했겠죠. 비알 엔터. 객체 선택, 또 Shift 오른쪽 사 분점을 선택합니다. 사 분점 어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다시 Shift 오른쪽 사 분점, 또 사 분점까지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항상 돌아가면서 끊어진다는 겁니다. 자, 그걸 알고 어, 다시 엔터 브레이크 요거에 어디에 요 위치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자르겠다. 이런 식으로 끝점이 요 잡혔기 때문에 끝점까지 이런 식으로. 어떤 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선도 어, 요 위치로부터 마우스 커서를 해서 어, 음, 어, 어떤 음, 위치를 임의 어, 추적점, 임의 추적점 어디로 하겠다. 오른쪽에서 객체는 없음을 하고 여기서 이만큼 하겠다, 이만큼 하겠다 이렇게 해서 클릭하면 이 부분만 어, 이렇게 어떤 위치에 어, 위치에서 어, 그래서 이만큼 내가 자르겠다 라고 하면은 클릭하면 이렇게 잘라지겠습니다. 그래서 임의의 어, 객체에 스냅이 잡혀 있으면 끝점이라든가 이런 게 잡혀 있기 때문에 없음으로 한 다음에 내가 임의의 위치만 어, 클릭해주면 잘라지겠습니다. 다음은 필렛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렛은 여기서 어떤 임의의 어, 이런 어, 교차점이 만약에 있다 라고 했을 때 필렛이라고 하는 F 약자죠. 클릭하면 객체의 첫 번째 선 클릭, 두 번째 선 클릭 하면은 이렇게 값을 주지 않았을 때는 바로 이렇게 잘립니다. 그러나 클릭해가지고 여기서 반지름 R 클릭하면 이렇게 반지름을 줄 수가 있습니다. 반지름을 얼마냐면은 이만큼 내가 주겠다 라고 했을 때에 O, 다음에 이걸 클릭하고 이걸 클릭하면 이렇게 어, 반지름이 오인 이런 어, 선 객체가 필렛으로 잘라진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에는 필렛 다음에는 어, 챔, chamfer라는 게 있죠. 자, 이 chamfer라는 거는 칼로 자르듯이 자르는 거니까 어, 직접 어, AutoCAD에서 어, 두 개의 어떤 라인이 라인이 어, 여기서 이런 라인이 하나 있고 여기서 이런 라인이 하나 있다. 그랬을 때에 자, 이것을 어, 칼로 자르듯이 자른다. 했을 때는 C H 어, 씨에이치에이까지 해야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어, 각도, 자르기, 각도, 거리, 첫째 어, 삼만큼 하고 두 번째 거는 오만큼 내가 하겠다는 것을 이게 첫 번째고 이게 두 번째 거 엉뚱대 잘못 거리 B 엔터. 첫 번째 이만큼 하고 두 번째 사만큼 하겠다. 첫 번째 분리선, 두 번째 분리선. 아까는 거리가 길이가 그 수치 준만큼 안 됐기 때문에 안 됐는데 그 길이의 크기보다는 작은 수치를 줘야 되겠죠. 그럼 칼로 자르듯이 이렇게 된다. 이런 식으로 어떤 필렛이라는 거는 이렇게 사분의 일 원 반경을 가진 어떤 것이었으면 chamfer는 이렇게 칼로 자르듯이 위에서 첫 번째 거리, 두 번째 거리로 할 때에 사용하는 것이 바로 어, chamfer가 되겠습니다. 자, 직접 이번에는 제구 주의 이제 마지막 과제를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 실제 여러분들이 직접 어, 과제를 제출해야 할 것은 십이 주차에 제가 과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각 어떤 공작물의 크기를 할 때에 이러한 어, 것은 하나의 필렛을 사용해서 하고 어, 모서리 부분은 뭐 chamfer라든가 이런 걸 사용해서 한다든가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여기서는 좀 더 필렛을 사용해 가지고 어, 요 반경 크기가 알 십 뭐 이렇게 어, 주어진 크기로 해서 그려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전열 설계, 즉 콘센트를 한 개의 심볼로 만들어 간 다음에 어, 이 복도 부분은 사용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어, 주로 해서 어, 여기서 직접 전등 설계도 마찬가지겠습니다. 각 전등 심볼을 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 전등 심볼만 이렇게 그려가지고 전등 심볼을 그린 다음에 이것을 어, 각 위치로 offset. 자, 지금까지 어, 직접 심볼을 그려서 전등, 전열, 배선도 하는 것까지 한번 설계를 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